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TV입니다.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오늘은 여러분이 좋아하시고 제가 좋아하는 무등산 자이어울림의 임장을 나왔습니다. 아직 단지까지는 거리가 조금 남았는데요. 지나가는 길에 광주 지하철 2호선 1단계 구간이죠. 공사 현장이 눈에 보여서 잠시 촬영을 시작해 봤습니다. 아주 뭔가가 활기가 좀 띠는 모습이에요. 네, 지하철이 이렇게 광주 2호선이 들어오고 나면 그에 따른 어떤 특수를 무등산 자이 어울림, 그리고 곧 지나게 될 계림아이파크 SK뷰, 그 수혜를 톡톡히 누릴 수 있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네, 또 중간 쪽이 보이네요. 이쪽이 아마 광주구 역인가? 네, 도시철도 2호선 1단계 609 건설 현장입니다. 네, 이걸 놓칠 수가 없어서 자이 어울림 임장을 나가다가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네. 코로나 위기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지하철 공사는 여전히 활기차게 진행 중에 있네요. 하루빨리 완공이 되어서 광주도 지하철 역세권이라는 말이 정말 의미가 있어지면 좋겠네요. 네, 오늘 뭐 오랜만에 무등산 자이 어울림 임장을 또 나와봤습니다.